아무튼 이제 얘기를 하다가 너는 뭐 타고 싶냐? 친구가 차가 없어가지고 얘기했는데 자기는 하이브리드 SUV면 되겠다. 근데 이제 자기 드림 카가 쏘렌토 하이브리드래요. 그래서 제가 딱 얘기했죠. <laughs> 안 된다. 그거 갈 바에 이거 해봐라.
뭔가 이게 얘는 우리가 진짜 뭔가 이 효자 상품 같아. 얘는 진짜 너무 럭셔리한 SUV 하이브리드, 그지?
네.
또 저희 채널 쭉 봐주시는 분들은 종종 나오죠. 그래서 오늘 이 차를 준비했는데 등급, executive 등급에다가 중요한 거, 오늘 블랙 색상의 NX를 준비했습니다. 색상이 진짜 많이 찍었는데 이 색상은 처음 찍는 것 같아요. 블랙 nx 보여드릴게요. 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모델 수입산 하이브리드 SUV 준비했습니다. 렉서스의 nx 뭐 자주 나오는 모델이어서 여러분들 너무 좋아하실 거고, 자주 선보여 드린다라는 거는 그만큼 인기가 좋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렉서스 하이브리드 뭐 사실 전 세계에서 인정할 건 해줘야 돼. 하이브리드는 넘버원인 것 같아요. 예. 디자인, 연비, 그리고 승차감이 정말 좋아요. 그래서 NX는 올려드렸다 하면 정말 많은 분들이 문의 주시는 모델인데요. 자, 오늘 프로필 먼저 보여드릴게요. 자, 17년에 3월 등록했고요. 주행거리 69,000. 그리 많지 않죠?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판금만 두 곳, 휀다랑 도어 올라가져 있습니다. 차량의 정확한 등급 NX300H Executive 등 최상위 버전의 등급으로 준비했습니다. 금액은 3,350만 원급 준비했고요. 신차가 6,280만 원에 판매했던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저기 있는 니로 있잖아요. 저 니로랑 사실 이 NX랑 금액 차이가 별로 없거든요. 물론 연비는 당연히 저게 좀 더 좋죠. 작기도 하고 하니까.
그렇지, 그렇지.
저거는 이건 4륜이고 저건 2륜이어서 저는 냉정하게 금액이 비슷하다? 전 무조건 NX 갈 것 같아요.
일단 NX는, 렉서스는 제가 뭐 무수히 많은 차량들을 영상으로 내보냈잖아요. 그래서 렉서스랑 좀 이렇게 우리의 채널이랑 느낌이 좀 잘 맞나? 우리가 또 좀 프리미엄 느낌 나나?
네?
<laughs> 너무 잘 팔려요.
<laughs>
예, 너무 잘 팔리는 모델이고, 그러니까 뭐 말해 뭐해, 뭐 제가 이렇게 좋은 이 차량에 대해서 설명드린다 한들 다 아세요. 뭐 그냥 이 딱 세 가지. 고급스럽지, 연비 좋지, 그리고 옵션까지 풍부하지. 차는 이게 끝. 뭐 더 바랄 게 없지. 그래서 렉서스 NX는 여러분들 저희가 뭐 너무 인기가 좋아가지고요. 외관 실내 보여드리면 이제 뭐 앞쪽에는 뭐 LED고, 와, 이런 디자인을 어떻게 뽑았을까, 그지? 이게 데이라이트를 아래쪽에 착 이렇게 뭔가 촥 촥 이렇게 이런 거, 그리고 뭐 전방 센서 싹 다 올라가지고, 그러니까 검은색이니까 좀 중후한 느낌이 좀 납니다. 그리고 18인치, 잔여량은 약 40-50% 정도 남아있고, 위쪽에는 썬루프 올라와져 있습니다. 자, 실내를 보게 되면 실내는 블랙 인테리어고요. Executive 등급이기 때문에 실내 옵션도 강화됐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전동 트렁크까지 올라가져 있고, 양통풍 다 올라가져 있고, 옵션 좋습니다. 좋고요. 자, 뒤쪽에 이제 이렇게 2열도 2열 공간적인 부분도 괜찮아요. 중형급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쪽에 버튼이 있지. 이렇게 전동. 역시 와, 이런 것도 되게 너무 멋있어. 별거 아닌데, 네, 그치? 이렇게 컵홀더 올라가져 있고요. 자, 뒤쪽 타이어는 잔여량이 한 40-50% 정도 이렇게 남아 있습니다. 최근에도 조회수가 너무 잘 나오잖아, 준수야.
네.
우리가 뭐 이렇게 좀 잘하는 건가? 아니면 왜 이렇게 많이 봐주시지?
아, 그 이제 그거죠.
뭐지?
너네 싸게 안 팔면 떠날 테니까 싸게 팔아라.
<laughs> 아, 근데 저희만의 또 여러분들 비법이 있습니다. 이게 다 그냥 이렇게 잘 나오는 게 아니에요, 그지? <laughs> 저희가 또 이렇게 뭐 다 이렇게 그 비법을 설명드릴 수가 없는데 저희만의 비법을 갖고 있어요.
피토하죠, 저희.
<laughs> 자, 뒤쪽에 이렇게 보시면은 와, 멋있다. 아니, 렉서스는 그냥 보면 볼수록, 예, 질리지도 않고 보면서 와, 디자인 진짜 멋있다 생각이 또 들고. 자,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고요. 이렇게 수납 공간. 오, 이렇게 렉서스 강남에서 출고했네, 그지? 이거 우리 한 과장님, 아, 이게 이렇게 한 과장님한테 렉서스 아직도 계실지 모르겠다, 그지? <laughs>
근데 형, 저 이거 일화가 있어요. 생각해보니까.
뭐?
여자친구랑 차를 타고 가는데 여자친구가 일본 차를 좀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이제 이게 지나가는데 이 차 보더 와, 저거 이쁘다. 뭐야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너가 싫어하는 일본 차야.
<laughs>
아, 그래? 막 그만큼 정말 인식이 없다라고 하면은 디자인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맞아. 근데 이제 약간 이게 렉서스가 왠지 모르게 일본 느낌은 좀 안 나. 그나마. 그냥 뭐 다른 거 뭐 도요타 캠리, 뭐 혼다 어코드 이런 거는 그냥 찐 일본 차란 말이야.
맞죠, 맞죠.
근데 이런 것들은 이제 딱 보면은 아, 그래도 좀, 예, 장인 정신, 좀 프리미엄 설계로 해놔가지고, 예, 그만큼 좀 차가 멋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게 도어 쪽에는 윈도우 버튼 있고, 자, 아래쪽에는 이제 이렇게 메모리 시트 해놨고, 전동 시트, 전동 시트. 자, 이렇게 왼쪽에는 전방 센서, 후측방 트렁크 버튼 있고요. 열선 핸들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보여주시면은 왼쪽에는 이제 이렇게 볼륨, 블루투스 기능 다 있고, 우측에는 계기판 세팅할 수 있고, 크루즈 기능 다 올라가져 있고, 주행거리는 69,000km 유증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선루프 올라가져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블랙박스 하이패스 기능 다 있고, 자, 위쪽에는 아틀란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렇게 센서까지도 올라가져 있고, 자, 렉서스 고급 시계, 양통풍 에어컨 잘 나옵니다. 그리고 버튼 시동이고, 아래쪽에 이제 CD 플레이어 쭉 올라가져 있고, 주행 타임, 에코스포츠, EV 모드 VDC 기능까지 싹 다 올라가져 있어요. 전자 파킹 오토 홀드 옵션 좋다. 그리고 이런 식으로 렉서스는 이걸 딱 만들어가지고, 그지? 여기서 컴퓨터 하는 느낌이다. 딱 <laughs> 이렇게 차키 이렇게 컨트롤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열어보게 되면 여기 핸드폰 충전할 수 있는 것도 있네. USB 단자 아래쪽에 있고. 그래서 자, 그렇습니다. 아무튼 뭐 이제 오늘 렉서스 오랜만에 또 준비했고요. 등급 좋고, 예, 키로수 좋고, 금액은 3,350 준비했습니다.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 렉서스의 NX입니다. 금액 3,350, 전액 가입 탁송거래 다 가능하고요. 그 밖에 매물은 제 홈페이지 수원의 도이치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썸타 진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형님. 저는 이 차가 좀 영상에 나오기를 되게 기다렸던 것 같아요.
아, 이 차?
네.
그때 우리가 딱 20년씩 걸쳐가지고, 그지? 페이스리프트가 딱 거치기 전이었단 말이야.
맞아요.
요즘 또 G-body 많이 찍는데 혹시 다음 버전은 가격이 얼마쯤 나올지, 그지? 근데 얘가 평균 시세가 4,500부터 후반까지 간단 말이야.
네.
근데 오늘은 3천만 원대. 그래가지고 오늘 5 시리즈 페리 거친 모델인데요. 1대 차주가 누군지 알아? 1대 차주가 외국인이었어.
어?
아, 독일산이. <laughs> 독일분, 한국 주재원이셨거든. 그래서 주재원 생활 하다가 다시 넘어가면서 이렇게 차량 좀 정리해주고 가셨단 말이야. 여러분들 G-body 페이스리프트 거치 모델을 보여드릴게요. 계시죠? 자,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모델은요, 예, 뭐 5 시리즈입니다. 5 시리즈 520i 가솔린으로 준비했고요. 보시는 모델은 가장 따끈따끈한, 예, 이렇게 지금 신차 바로 전 그 버전이죠. 자, 7세대 차량입니다. 보여드릴게요. 자, 21년 등록이고요. 3월에 등록했네요. 주행거리 약 42,000km고요. 오일에서는 누유 없고 사고 이력에서는 뒤쪽에 판금이 좀 올라가져 있고 트렁크는 교환 올라가져 있습니다. 그래서 차량은 520i 럭셔리 등급이고요. 금액이 정말 저렴해요. 3,880. 그래서 뒤쪽 판금 교환 감안해서 동급수로는 다 4천만 원 다 초중반대 올라가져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행상 지장 없습니다. 520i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사실은 이 뒷방 사고면은 저도 막 걱정 드리는 말씀 많이 드리지만 제가 봤을 때도 사실 전 주의가 엔진룸만 안 다치면은 진짜 문제 없다 이 마인드거든요.
그리고 냉정하게도 지금 보니까 뒤쪽은 다 판금이란 말이야.
네.
트렁크만 단순이야.
네.
그러니까 사실 전혀 지장 없는데 얘가 어찌됐건 좀 수입산 고급 세단이잖아.
네.
요래버리니까 가격 시세보다 300 이상 저렴하게 갈 수가 있는 거고, 만약에 얘가 뭐 소나타가 이 정도다 그러면은 시세보다 약 한 100만 원 정도 빠질 거야. 그래서 여러분들 보시는 것도 프로필 일단 보여주잖아요. 21년에 약 한 4만 킬로대. 그래서 그냥 출퇴근 이용하시다가 그지? 넘어가면서 정리를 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외관 실내 보여드리면 헤드램프가 그지? 딱 확실히 봐도 신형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3천만 원대 나왔다라는 건 진짜 좀 가격적으로 좀 메리트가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뭐 5 시리즈, 뭐 E클래스 지금 그냥 완전 주가 최고의 상승. 근데 그 중에서도 전 5 시리즈가 더욱더 인기가 좋은 것 같아요. 게다가 또 모델도 체인지 됐으니까. 예, 그리고 휘발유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외관 컬러는 이제 이렇게 블랙 색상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P0 타이어고 잔여량은 약 한 40-50% 정도 남아있고 18인치 타이어입니다. 이제 위쪽에는 썬루프도 올라가져 있고요. 실내를 보게 되면 실내는 비슷하더라고. 이렇게 시트도 고급스럽게 올라가져 있고, 뭐 반자율서부터 ambient 카본까지도 딱 해놨네. 요거 카본으로 싹 다 작업을 해놨구나. 외관의 헤드램프 바뀐 거랑 실내는 살짝 바뀐 것 같아요. 크게 차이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2열도 이렇게 보여주시면은, 예, 2열 뭐 사용도 안 했네요, 그지? 거의 뒤쪽에 열선 있고, 예, 자 그리고 에어컨, 예, 독립적으로 올라가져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뒤쪽은 피렐리 타이어고요. 뒤쪽은 잔여량 한 30-40% 정도 남아있고 휠은 약간의 데미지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뒤쪽도 좀 다르네, 그지? 우리가 G바디를 여러분들 제가 너무 많이 찍어가지고 지금 요 다음 버전 한번 소개시켜드려 보고 있는 건데요. 사실 지금 3,800이라고 보게 되면 막상 그랜저급 가격이랑 별 다를 거 없는 것 같은데?
아, 이거 소나타 풀옵이죠?
아, <laughs> 그래?
<laughs> 네.
아, 소나타 풀업인가? 아니, 근데 이제 중고차로 비교를 해봐도 지금 뭐 중고차도 이렇게 연식키로수 짧은 것들은 다 3천만 원 중반대까지 나간단 말이야.
그랜저가 그러잖아요.
그랜저가 그래. 근데 지금 얘가 5 시리즈니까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그냥 국산 수입이 가격 차이가 이제 거의 없다. 그지? 그리고 게다가 수입은 좀 감가가 되니까 되려 중고차로 보게 되면 그냥 소나타, 아니, 그랜저 살래, 5 시리즈 신형 살래.
5 시리즈 당연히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건 아니죠. 뭐 그랜저도, 예, 좋긴 하지만 아무튼 이게 뭐 독일 차들이, 예, 전동 트렁크 올라가져 있고요. 진짜 좀 이 막 스포티한 감성이 있어요. 주행 엔진도 그렇고 확실히 좀 좋은 부분들이 있습니다. 아, 물론 우리나라보다 떨어지는 게 있죠. 예, 옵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떨어지는데 얘는 옵션도 뭐 싹 다 들어가져 있단 말이야. 그래서 3880에 5 시리즈. 자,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실내에 들어왔고요. 이렇게 도어 쪽에 윈도우 버튼 있고, 메모리 기능 1, 2단, 접이 부분, ambient가 이렇게 깜빡깜빡거리네. 전동 시트입니다. 전동 시트. 오토 라이트 포함되어 있고요. 자, 차간거리, 반자율 다 올라가져 있고, 열선 핸들, 그리고 우측에는 계기판 세팅할 수 있는데, 계기판이 디지털식, 그지?
와, 이게 너무 이쁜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좀 예쁘다, 그지?
네.
이렇게 신형틱한 모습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헤드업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위쪽에는 선루프 올라가져 있고, 빌트인 캠입니다. 아, 빌트인 캠 올라가지고 디스플레이가 살짝 커진 것 같은데? 요거 되나 보다. 그지? 요거 되네. 요거 슉 이렇게. 아, 되네, 그지?
와, 근데 엄청 큰데요?
그러니까 디스플레이가 좀 개선된 것 같아요. 조금 커졌네요. 후방 카메라, 네, 후방 카메라 올라가져 있고, 버튼 시동, 자, 이렇게 버튼들도 다 이렇게 신형 느낌이고, 에어컨, 공조기, CD 플레이어 다 올라가져 있고, 차키가 카드키랑 이 차키랑 요거 있지, 디스플레이 차키 이렇게. 이것도 충전도 되네, 여기다 이렇게. 차키가 아무튼 이렇게 있습니다. 전자 파킹, auto hold, VDC 기능서부터 뭐 스포츠 모드, 에코 모드, 전방 센서 다 올라가져 있고, 이거 좋다, 그지? 카본 커버, 이거, 네, 이건 또 커버를 또 씌워 놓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아, 근데 5 시리즈 그냥 달리면서부터 다르다. 네, 확실히 진짜 좀 요즘에 진짜 왜 이렇게 다들 BM BM 하잖아.
네.
감성으로는 오래 못 가는 것 같고, BM은 성능을 얘기를 많이 한단 말이야.
그죠.
그러니까 주행 성능이 좀 좋다, 스포티하다, 이런 느낌을 좀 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그러니까 막말로 진짜 3800, 뭐 4000 언더로 신차급 그랜저 갈 거냐, 아니면 뭐 이런 5 시리즈 갈 거냐, 고민 되길 것 같아. 되게 많이 고민될 것 같아. 그래서 이거 진짜 조용한데?
지난번에 저희가 20년식 올렸을 때 요거랑 금액이 비슷하니까 댓글에 야 이거 살 바에 1,000만 원 더 주고 아예 완전 신형으로 가버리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데 얘는 지금 3880인데 그때 찍었던 20년식 페리 전 버전이 그때 한 3990 찍었던 것 같거든?
네.
그러니까 얘가 지금 시세는 4000 중반이야. 중반인데 가격은 3,880이니까 뭐 확실히 저렴하게 나온 거지, 그지?
근데 1,000만 원 더 주고 신형 간다는 말씀이 1,000만 원이 쉽게 쉽게 나오는 게 아닌데.
그게 아마 이제 사람마다 1,000만 원의 가치가 좀 다르긴 한데 일반적으로 봤을 땐 1,000만 원 엄청 큰 돈인데, 그치?
그런 약간 그런 메커니즘이면 한 3천만 원 아니다 5천만 원 더 주고 CLS 신형 가죠. <laughs>
아유, 한 2억 더 주고 우루스 타지. 이런 느낌 아니야?
아, 그죠, 그죠.
그지?
네.
아니, 뭐 그렇게 따지면, 그지?
네.
다 컬리넌 타고 우루스 타고 좋은 차 타는 거잖아, 그지?
네.
그래서 아무튼 근데 너무 스무스하고 신형되면서 확실히 커졌네, 그지?
어.
확실히 좀 커졌어, 얘가. 디스플레이 커졌고 지금 차는 진짜 조용합니다. 와, 520i 휘발유 모델 5 시리즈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자, 오늘 준비한 모델은 BM의 5 시리즈입니다. 금액은 3,880만원, 전액 할부 탁송거래 가능하고요. 앞으로는 저희 여러분들 신차 장기 렌트도 가능하다는 점 고지드리면서 영상 맞춰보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썸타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